요즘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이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네. 네. 아유, 덕분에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에는 또 어떤 전화가 많이 오나요?
내가 그때 이제 그거 찍었잖아요. 올해는 불륜의 해가 될 거다. 근데 이띠 바람이 날 거다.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거 불륜공화국이야 우리나라. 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셔. 어? 어마어마하게 왔는데 저는 또 가정지킴이 아닙니까. 이혼하라는 건 5분이면 끝나는데 이놈 거 참 이혼 타이밍이 아닌데 또 이혼한다고 그러시니까 또 어떻게 다독거려야지. 근데 안 살려는 마음은 없어. 안 살려는 마음은 없는데 그 자기가 얼마나 모르고 당했는데 알게 됐는데 말을 하면 미친년 취급받고 의처증 환자 취급받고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엄청 착한 우리 신사임당 같은 대한민국의 신사임당 같은 우리 어머니들이 자식 때문에 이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참 고민 전화 많이 하시고 또 저는 그 남편 욕하는 거를 아니 내가 결혼을 한 거 아닌데 2시간씩 들어야 돼. 아주 어쩌적엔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야. 어? 그런데 이제 내가 그런 전화를 받다 보니까 정말 어려워요. 이 바람피는 남자가 나가서는 돈 잘 쓰는데 와이프한테는 돈을 안 줘. 그러니까 뭘 해줄래도 답답해. 나도 재료비는 있어야지. 답답해. 그래서 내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이 남편 옛날로 얘기하면 이거 척 뛰는 방법이지. 불륜 끊어내는 그런 거를 좀 가르쳐 달라고 그 댓글에 보셨죠? 댓글에 그렇게 남겨주셨는데 심각한 환자들은 수술해야지. 대밴드 붙인다고 낫겠어. 그래도 없으면 어떻게 이거라도 한번 해보셔라. 여러분 좀 이게 뭐유?
양은 냄비요.
냄비야. 집에 이제 쓰다가 버릴 양은 냄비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걸 준비해. 그리고 바람 피는 남자 속옷을 이렇게 준비해. 그래갖고 이 양인 냄비 속에 누운 다음에 이거 뚜껑을 이렇게 해야 돼. 뒤집어야 돼. 뚜껑 뒤집어야 돼. 냄비 뚜껑을 꼭 뒤집어. 그래갖고 이거를 찬장 같은 데 올려놓든지 안 보이는 데다 올려놓든지 또 이거 남편이 또 출출하다고 라면 끓여 먹는다고 또 이거 또 꺼냈다가 그냥 자기 빤스 있으면은 놀래 자빠져. 그러니까 안 보이는 데다 남편 손 안 닿는 데다가 이렇게 해놔. 그래갖고 이제 이걸 언제까지 해놓느냐? 여자가 떨어졌을, 우린 촉으로 다 알잖아. 여자가 좀 잠잠해지거나 여자가 떨어졌을 때 이거 재활용하지 마. 재활용하지 마세요. 이것째 쓰레기 봉투 안에 근심과 함께 이거 재활용해야 돼. 그러니까 재활용해 넣고 그렇게 하셔라.
얼마나 억울하고 분해. 근데 요즘에요, 이게 불륜이 진짜야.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까지야. 깜짝 놀랐어 나 요번에. 의학이 발달됐어. 의학이 발달됐어. 의학이 발달돼서 불륜의 기간이 이렇게 늘어나. 아니 88을 먹은 할아버지가 뭔 힘이 있다고? 아니 꺼진 불도 다시 봐야 되겠더만. 내가 그랬어. 아유 이 할아버지 옛날에 바람 많이 폈겠어요. 사주팔자만 보고. 근데 나는 80 넘어서 바람 필 줄 몰랐다. 의학이 발전됐더라고. 또 이놈의 거. 의술이 발전되고 의학이 발전되는 거는 좋은 일인데 이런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세상에 그거 먹고 노인네가 심장마비 걸리려고 기를 쓰고 그래. 왜 노인네들 하지 말어. 그 약 먹지 말어. 그냥 그렇고 우리가 이 남자들은 와이프를 볼 때 여성성이 없으면 우리가 이제 이 요번에 느꼈어. 내가 뭐 팔자적으로 그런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 집에 있는 신사임당들이 조금 자기를 위한 관리와 투자를 조금 부탁드려야 되겠어. 그러면 좀 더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을 조금, 왜냐면 너무 내가 그냥 불륜 하는 사람을 욕을 하니까는 악플 달려. 근데 욕먹을 때 했지 뭘. 다 망우리 공동묘지 가봐. 이유 없는 무덤이나. 어쩜 그렇게 이유가 많아. 자기 마누라가 무슨 뭐 못생겼다. 아이고 뭐 못생기고 모르고 만났니? 아유 세상에. 그러니까 이거는 범죄잖아. 범죄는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막 내가 전국에 우리 착한 누님 동생 우리 자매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불철주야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막 그 남편 욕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자기 속을 풀더라고. 쌓인 게 너무 많아. 억울한 게 너무 많아. 한이 너무 많아. 되게 그 누님 하소연하는 누님들 보면 정말 평생을 바쳤어. 근데 배신감, 억울함, 분함. 그런데 우리가 또 개선해서 살 수 있으면 살아야지. 무조건 무슨 뭐 개선, 인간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무조건 버리니? 그리고 헤어질래도 타이밍이 중요해. 무조건 뭐 빈몸땡이 나와서 대안도 없이 어떻게 살라고 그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하셔서 또 이렇게 답답하시면 연락 주시고 그러세요. 나 아주 요즘에 왜 저기 변호사도 이혼 전문 변호사 있잖아. 아주 그냥 저 불륜 상담사 되겠어. <laughs> 사업하는 양반들, 또 정상적으로 뭐 좀 하려는 양반들도 전화를 주세요. 글쎄. 예. 아무튼 우리 모든 가정이 편안하시기를 빌면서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